저는 지금 또 펜세 화장실 가셔갖고 또 1시간 이용하시고요. 또 1시간 더 이용하신다 그래서 생강차 지금 이렇게 한 잔씩 또 먹고요. 또 15분 정도 대화 나누고, 기본으로 15분 정도 대화 나누고요. 또 좀 쉬었다가 또 저도 좀 할 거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도 나누고요. 이렇게 1시간 이용하시고요. 올드팝송 지금 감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전에는 해변가요제 음악 감상했는데요. 감상하고요. 어제 며칠 전에 길동무 선생님 모닥불 신청해 주셨는데, 그리고 이젠 나만 믿어요. 영탁의 막걸리 한 잔 어제 신청곡 들어왔는데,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요즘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저희가 VIP 저희가 이렇게 하기로 해갖고 여기는 좀 이렇게 오셔갖고 조용히 머무를 수 있고요. 음악도 감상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꾸몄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왜냐면 이제 두 번째 석에서 노래자랑을 하거나 그럴 때 이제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이 시끄럽다고 나가셔갖고 이렇게 좀 제가 좀 특이하게 이렇게 노래도 하시고 음악도 감상하시고 커피도 드시는 분위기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갖고 여기는 노래 부르는 공간이에요. 감사합니다.